이런 짓을 왜 하냐면은 우리가 앞으로 맞닥뜨릴 커널 object가 한두 종류가 아니에요. 다양한 종류의 커널 object들이 있어요. 이런 윈도우도 운영체제가 관리하고 우리가 윈도우에다가 간단한 GDI로 렌더링을 할 때 사용하는 펜이라든가 브러쉬라든가 DC라든가 bitmap이라든가 이렇게 커널 object 종류가 다양하고 이런 애들이 전부 다 ID 값으로 우리한테 전달을 시키는데, 단순하게 그냥 ID라는 자료형을 만들어 버리면 이 ID 값에 들어온 숫자가 있어도 이게 윈도우의 ID인지 펜의 ID인지 커널 object의 종류가 구별이 안 되죠. 그러다 보니까 ID별로 다 똑같은 declare 핸들에다가 집어넣어서 결국 멤버로는 int 하나 가지고 있는 간단한 구조체를 만들어내는 거지만 구조체 이름이 달라져 버리니까 호환이 안 되는 특정 커널 object의 ID만 받을 수 있는 전용 ID 타입이 만들어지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서로의 커널 object가 타입이 ID 값이 겹치지 않게 종류별로 이렇게 핸들, ID 값도 타입을 다 다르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. 매크로로 간단하게.